안녕하세요. 아이원더 코리아 진.
다이앤입니다.
네, 오늘은 커피 한잔 하시죠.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힘들고 당연히 카페 좋아하는데 많이 못 갔잖아요. 음료 리뷰할 건데요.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회사고요. 코엔에프라는 회사인데 커피부터 시작해서 콜라겐도 만들고요. 여러 가지 음료, 식음료 쪽 만드는 회사고요. 이렇게 포션으로 해서 에스프레소가 들어가 있는 커피입니다. 집에서 뭐 만들 수 있죠? 이걸로?
아보카도, 카페라테 다 만들 수 있어요.
다 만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메리카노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까 얼음에다 에스프레소 넣고요. 물 양은 자기가 조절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 커피 즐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커피 머신 필요 없어요.
네. 아, 맞아요. 이 캡슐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쉽게 열 수 있거든요. 열어서 컵에다 넣고 따뜻하게 드실 거면은 이렇게 붓기만 하면 돼요. 물 조절은 이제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떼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너무 쉬워요.
쉬워요? 어떻게 만들어요?
그냥 이거 하고 아이스, 그 다음에 우유.
우유. 뭐 두유 좋아하시는 분은 두유랑 섞어도 맛있겠더라고요. 얘는 콜라겐인데 다이앤 콜라겐 좋아하잖아요.
네.
콜라겐이 어디에 좋아요?
K-뷰티나 건강하고 피부 너무 좋아요.
건강하고 피부에 좋고. 이거 석류는 또 여자한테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한번 먹어볼래요?
오케이.
그냥 이지컷으로 이렇게 쉽게 따실 수 있어요.
젤리 좋아요.
땄어요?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 오.
맛있어.
너무 달지도 않고 새콤달콤. 농축액이 93.2%나 들어가 있는데 피부 좋아진다고 하니까 아니, 많이 먹어야겠다. 콜라겐 포션이라고 해서 여기 회사만의 기술인 것 같아요. 캡슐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쉽게 나오는데요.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젤리처럼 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체리 포션.
쏙 빠져요. 얘는 체리. 하나씩 이렇게 꺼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타트 체리. 먹기도 편하고 이거 다 이렇게 가방에다 넣고 다니면서 친구들 이렇게 하나씩 주면 좋겠다.
맛있어.
되게 맛이 진해요. 커피는 맛이 헤이즐넛 있고요. 기본 에스프레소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유자인데요. 원래 이렇게 유자 청을 제가 사거든요. 이렇게 열면 맛있는데 불편한 점이 뭐냐, 수저로 뜨고 나서 뚝뚝 떨어져요. 불편하고 큰 병을 갖고 다닐 수 없잖아요. 근데 일할 때도 이제 시원하게 먹을 수도 있고 따뜻하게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거 그냥 따서 커피처럼 아이스 물이랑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요. 따뜻하게 먹을 거면 뜨거운 물에다 이거 하나 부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양이 좀 많아요. 유자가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그냥 차로 드셔도 되지만 잼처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빵, 당연히 빵이랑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아이스티.
아이스티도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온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녹색창에서 코엔에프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래에 웹사이트 남겨놓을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어땠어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나는 이거는 제일 좋아요.
콜라겐.
콜라겐.
역시 여자들이 좋아할 콜라겐이고 많이 드세요.
더 먹고 싶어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커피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맨날 드립커피 이렇게 갈아서 먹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캡슐 하나 딱 따서 먹으면 되니까 최고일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홈카페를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